저는 어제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심장 피렌체에 왔습니다. 오늘 하루 맛집도 돌아다녀 보며 현지 물가를 살짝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한식을 처음 먹어보는 이스라엘 친구와 함께 피렌체 한식당도 방문할 예정입니다. 피렌체 물가는 과연 얼마나 할까요? 저는 지금 멧돼지 동상 앞에 있습니다.
And you must go. Men must go. So in Israel at eighteen, you must go to the military.
How many times?
Three years.
Three years?
Yeah.
와. 계산할게요. 그리고 여기에는 유명한 멧돼지 동상이 있죠. 엄청 인기 많네. <laughs> 코를 너무 쓰다듬어 가지고 코 색깔이 파란 거라고 하더라고요. 동전을 넣고 통 안에 떨어지면은 행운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분수라서 안에서 물이 떨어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침 흘리듯이 떨어뜨리고 있네요. <laughs> 옆에서 동전 줍는 분이 계세요. 그게 관리인인 건지 아니면은 그냥 동전 챙겨가시는 분인 건지 잘 모르겠네요. 와우. 저는 멧돼지 동상이 있는 곳에서 근처 유명한 젤라또 가게로 이동하였습니다. 가게에 들어가서 스캔 좀 해주고 직원분이 추천하는 걸로 먹었습니다. Small one.
Small one.
Thank you. Grazie.
Grazie.
오늘은 이거 추천한다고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진짜 장미향이 나네요. 음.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장미 갈아버린 맛? 젤라또를 맛있게 먹고 레푸블리카 광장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여기 광장에 오니까 연주하시는 분들도 많고 회전목마를 타고 있는 아이들을 보니까 뭔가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리고 근처 유명한 카페로 이동하였습니다.
이들은 여기 진리 카페.
카운터에서 주문을 하고 바리스타 분께 영수증을 보여주면 커피를 만들어줍니다.
티라미수랑 에스프레소. Grazie. 음, 음, 확실히 맛있다. 음. 어, 확실히 우리나라에서 먹는 그런 티라미수보다 더 풍미가 있고 맛있습니다. 이제 에피타이저 먹었으니까 밥을 먹으러 가줘야죠. 이제 소피아 로렌이라고 해물 파스타가 맛있다고 하네요.
들어와서 자리를 안내받고 해물 파스타를 주문했습니다.
슈림프 파스타. 냄새는 약간 게 내장 냄새 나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게 내장에 스파게티 버무린 맛 나요. 음, 맛있습니다. 새우.
이탈리아는 새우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스파게티의 그런 덜 익은 식감도 알덴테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잘 익은 것 같아요. 딱 이 소스에 밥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해요. 비린 맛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못 먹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했던 해물 파스타라서 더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맛있었습니다. 삼십 일. 와, 말똥이 진짜.
피렌체에 있는 말들은 장 건강이 좋은 것 같았습니다.
와, 여긴 진짜 지나갈 때마다 예쁜 것 같습니다.
여기 종탑이랑 성당 내부 그리고 세례장은 제가 오늘 예약을 하지 못해서 다음 피렌체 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봤었지만 바닥에 그림을 두고 일부러 사람들이 밟게 만들어 판매하는 사기 수법이니 피렌체로 여행 오신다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트 물가도 궁금해서 작은 마트로 와봤습니다.
삼 유로, 이 유로, 음, 사과가 이 유로, 사 유로. 여긴 빵이 싸더라고요. 일 점 삼 유로, 일 유로대. 호가든 이 점 칠 유로, 프링글스가 이 점 팔 유로. 인천공항 면세점보다 비싸네요. <laughs> 와인이 되게 쌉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일만 원대에 살 수 있는 저렴한 와인이 많았어요.
핵와인 같은 거는 일 점 오 유로에도 팔아요. 저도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탈리아 오면은 일 일 일 와인이랑 일 젤라또 이렇게 하라고 하더라고요. 외식 같은 거 하는 거보다 이렇게 만들어서 먹으면 유럽 여행하는데 여행 비용을 세이브할 수가 있죠.
저는 숙소에서 편집 좀 하다가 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이스라엘 친구랑 저녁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친구가 먼저 와 있더라고요.
Good, how are you?
Everything's good. They didn't have place at the barbecue.
Barbecue?
They didn't have place. I've been also to the other one, and it was really, really high, high end, really expensive.
Yeah, yeah, very big, expensive. <laughs> Yeah.
So I I like everything.
보통 오면 뭐 많이 먹어요?
종업원분이 연변분이라서 한국어가 서툴러서 사장님을 부르셨어요.
Cheaper in Korea? Uh-huh.
아, yeah, very cheap. This is Europe expensive. <laughs> This is soju.
Oh, with the sparkling.
아, 토마토.
Oh, huh. And how do you say it like this?
짠.
주문한 제육볶음이랑 김치찌개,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This is kimchi.
Oh, this is kimchi. Sour?
Yeah, sour and spicy.
I like it.
Mm.
Why is that?
Oh, this is a mix.
Yeah?
<laughs> Hi.
We say lechaim. Lechaim.
Hi.
Okay, this is okay.
Yeah, yeah.
Tofu, right?
Tofu, tofu, yeah, alright.
Yeah. I like it.
Yeah, good.
Yeah, it's good.
<laughs>
What is this?
떡볶이, 떡볶이 is a rice cake.
Wow. Rice?
Yeah, rice, 어묵.
What is amu?
어, fish cake.
Wow. This is really tasty. Wow, I really like it.
Uh, Yeah.
This is really good.
Yeah.
And it's sweet.
Yeah, alright. Sweet and spicy.
Yeah.
Do you have a job?
Job? No, because in Israel, after high school, immediately you go to the army.
No.
Then some people go to study.
Hmm. Are you study?
Most of the people, right after the military, go to travel.
Hmm. Hmm.
India, Japan, South America, Europe. So right now I finished army, I'm traveling.
Hmm. Hmm. Hmm.
And then after traveling, I go to study. I don't know when, but in the future.
Hmm.
This is perfect.
Yeah.
Is it perfect?
추가로 시킨 냉면이 나왔습니다.
That not Korean food.
Not good enough.
냉면하면 시원한 게 생명인데 미지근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음.
Really good.
음.
I really like it.
그래도 친구는 맛있게 먹어줬습니다.
So in Israel at eighteen, you must go to the military.
How many time?
Three years.
Three years?
Yeah.
와. 계산할게요. I want T-bone steak.
Oh, do you want steak?
Yeah.